당신은 단순히 꿈꾸는 행위가 당신의 다음 큰 기회에 대한 단서를 드러낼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나요? 이상하게 들릴 수 있겠지만 만약 제가 당신에게 말한다면 당신이 잠자는 동안 당신의 잠재의식은 부와 성공, 그리고 놀라운 변화로 가는 지도를 그려가고 있을지도 모른다고? 꿈의 세계에서는 물고기가 헤엄치는 것처럼 흔한 이미지나 심지어 대변을 만지는 것과 같은 이상한 장면들이 당신의 마음을 폭발시킬 만한 의미를 지니고 있으며 어쩌면 당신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왜 어떤 사람들은 복권에 당첨된 후 숫자를 꿈꾸고 또 다른 사람들은 맑은 물을 꿈꾸고 난 후 예상치 못한 사랑을 찾을까요? 꿈속에 숨겨진 비밀스러운 패턴, 코드가 있습니다. 그것을 아는 사람은 많지 않고 그것을 해독할 수 있는 사람은 더 적습니다. 오늘 당신은 길운을 가져오는 꿈이라고 불리는 꿈의 비밀을 알게 될 것입니다. 이 꿈들은 우주가 보내는 행운과 변화에 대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제 꿈의 세계를 전혀 다른 시각으로 보게 될 준비를 하세요. 만약 당신이 이렇게 신비로운 것이 어떻게 실용적일 수 있는지 궁금하다면 계속 함께 하세요. 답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고대의 지혜는 꿈에 대한 흥미로운 해석을 우리에게 선물합니다. 특히 길몽이라고 불리는 길운을 가져오는 꿈들에 대해 말이죠. 이 꿈들은 예기치 않게 나타날 수 있으며 마치 미래의 기회를 가리키는 나침반과 같습니다. 어떤 것을 간단히 꿈꾸고 그것이 당신의 인생에서 큰 변화를 예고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면 그것이 얼마나 매혹적인지 상상해 보세요. 우주가 우리에게 이렇게 미묘한 방식으로 말을 건넨다는 사실은 정말 흥미롭지 않나요? 길몽은 단순한 꿈 이상입니다. 그것은 세대를 넘어 전해져 내려온 전통이며 직감의 힘에 대한 희망과 믿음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길몽은 다양한 형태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풍요의 상징이나 변화의 상징, 혹은 특별한 인물과의 만남 등 다양한 모습으로 꿈에 나타날 수 있습니다. 마치 삶은 우리의 잠재의식 속에 작은 단서를 남겨두는 것처럼 우리가 다가오는 행운과 성공의 주기와 맞춰 가도록 돕고 있습니다. 최근에 꾸었던 꿈들이 더 깊은 의미를 가진 것일까 궁금했던 적이 있나요? 이러한 꿈의 신호가 나타날 때 중요한 것은 그 의미를 인식하는 것입니다. 누구나 한 번쯤은 매우 생생한 꿈을 꾸었고 그 속에 숨겨진 메시지를 느꼈을 것입니다. 길몽의 세계에서 그 세부 사항들은 단지 우연이 아닙니다. 그것들은 우리의 잠재력을 탐구하라는 초대장입니다.
이제 우리는 길몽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으니 그 미묘한 차이들을 알아차릴 준비가 되었을까요? 자연은 놀랍게도 우리와 풍요를 연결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물고기와 관련된 꿈이 그 좋은 예입니다. 맑은 물속에서 우아하게 헤엄치는 잉어를 보는 것은 단지 아름다운 장면이 아닙니다. 그것은 부와 성공의 진정한 징조입니다. 꿈에서 이 물고기들을 먹이는 상상을 해보세요. 마치 당신이 잠재의식 속에 행운의 씨앗을 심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이러한 상호작용은 긍정적인 의미를 더 강조하며 우리가 의도적으로 기르는 것들은 번성한다는 사실을 상기시켜줍니다. 물과 관련된 꿈은 풍요를 향한 유동적인 안내자와 같습니다. 펭슈이에서 물은 부를 상징하며 꿈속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맑고 풍성한 물을 시각화하는 것은 특히 그 물속에서 헤엄치거나 시원하게 몸을 담그고 있을 때 당신에게 가까운 곳에 있는 금융적 기회를 활용하라는 초대입니다. 예를 들어 고요한 호수가 맑고 가능성 있는 모습을 반영하는 것처럼 꿈은 당신의 재정적인 삶에 그 고요함을 가져오라고 제안하는 것입니다. 물과 물고기가 함께 있는 꿈은 더욱 강력한 조합입니다. 이 두 가지 요소와의 상호작용은 물질적인 이득뿐만 아니라 삶의 흐름과 연결되어 있는 중요성도 나타냅니다. 이 신호들을 통해 당신은 어떻게 자신의 기회를 다루고 있는지 되돌아볼 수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에 투자하고 있나요? 아마도 지금은 자신의 프로젝트에 더 깊이 빠져들 시간일지도 모릅니다. 그 전에 길몽 속에서 나타나는 또 다른 흥미로운 상징을 살펴보겠습니다. 물이 맑은 샘물처럼 솟아나는 꿈만큼 의미가 풍부한 상징은 드뭅니다. 맑은 물이 솟구치는 우물을 꿈꾸는 것은 매우 특별한 행운의 신호입니다. 이 장면은 깊은 곳에서부터 솟아나는 풍요의 아이디어를 떠올리게 합니다. 이는 예상치 못한 이익이나 오래된 소망의 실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 물을 꿈속에서 마시는 것은 마치 우주가 당신에게 번영의 약속을 전달하는 것처럼 큰 축복이 다가오고 있다는 확신을 줍니다. 더운 날의 샘물의 상쾌함을 상상해 보세요. 바로 이 상쾌함이 꿈이 전달하고자 하는 느낌입니다. 이 꿈들은 우리에게 상기시켜줍니다. 마치 자연이 공급하는 물처럼 우리의 기회도 우리가 노력하고 의도를 가지고 가는 만큼 계속해서 흐를 것입니다. 이것을 다가올 가능성에 대해 경계하라는 초대라고 생각하세요. 어쩌면 이제는 그동안 미뤄두었던 프로젝트를 다시 시작할 시간일지도 모릅니다. 혹은 너무 대담하다고 생각했던 아이디어에 네라고 말할 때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종류의 꿈은 우연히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분명한 목적을 지닌 신호입니다. 때로는 가장 큰 부가 예상치 못한 곳에 숨겨져 있고 그것이 발견되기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그렇다면 꿈속에서 불이 나타났을 때는 어떤 의미일까요?
불이 같은 변화의 에너지를 가지고 있을까요? 다음 해석은 우리가 불이 상징하는 재생의 세계로 인도할 것입니다. 꿈속의 불은 강력한 상징으로 에너지와 의미를 가득 담고 있습니다. 거대하고 제어할 수 없는 불꽃은 정화하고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능력을 나타냅니다. 마치 꿈이 이렇게 말하는 것 같습니다. 더 이상 필요하지 않은 것들은 뒤로하고 새로운 것을 준비하라. 불이 나무를 재로 변하게 하는 방식을 생각해 보세요. 자연의 새로운 순환을 위한 공간을 여는 것과 같습니다. 이런 종류의 꿈은 큰 변화, 가능성 가득한 일이 다가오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이루어지려면 당신이 낡은 것을 불꽃에 의해 소비하도록 허락해야만 합니다. 이제 불이 꺼지거나 그 작업을 끝내지 못하고 중단된 꿈을 상상해 보세요. 이런 신호들은 그리 유리하지 않으며 변화에 대한 저항이나 자연스러운 진전의 흐름을 방해할 수 있는 도전들을 나타냅니다. 이로 인해 우리는 다음과 같은 질문을 하게 됩니다. 우리는 어디에서 놓아줘야 할 것을 붙잡고 있는 걸까요? 어쩌면 시대에 뒤떨어진 생각이나 해로운 습관, 혹은 더 이상 기쁨을 주지 않는 관계일지도 모릅니다. 불은 그것을 동맹으로 받아들일 때 어두운 길을 밝혀주며 새로운 기회를 보여줍니다. 그것은 우리가 용기를 가지고 행동하도록 밀어주는 힘입니다. 결국 재에서 다시 태어난다는 표현을 들어본 적이 없나요? 그런데 꿈속에서 혈액이 주인공으로 등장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것도 변화의 메시지를 담고 있을까요? 다음 장에서 이를 알아보겠습니다. 꿈에서 나는 비행은 마음이 창조할 수 있는 가장 자유로운 경험 중 하나입니다. 그것은 소망을 이루고 한계를 극복하며 자신의 삶에 대한 통제감을 상징합니다. 하늘을 높이 나는 꿈에서 얼굴에 닿는 바람과 전염성이 강한 기쁨을 느끼는 것은 성공이 손끝에 다가왔다는 명확한 신호입니다. 마치 꿈이 이렇게 말하는 것 같습니다. 당신은 예전에는 불가능해 보였던 높은 곳에 도달할 수 있다. 비행은 종종 재정적이나 개인적 성취와 연결됩니다. 이제 당신이 드래곤이나 불사조와 같은 더 특별한 것에 올라타서 나는 꿈을 상상해보세요. 이런 신화적인 요소는 꿈의 의미를 다른 차원으로 끌어올리며 단순한 성공을 넘어선 비범한 승리를 나타냅니다. 그것은 자신감을 불러일으키고 계산된 위험을 감수하도록 초대하는 메시지입니다. 실용적인 예를 들어볼까요? 도전적인 그 과정에 등록하거나 마음속에 떠오르는 사업 아이디어에 투자하는 것. 바로 그것이 높은 곳으로 나는 순간입니다.
비행하는 꿈은 단지 성공의 징조일 뿐만 아니라 자유와 용기가 목표를 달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을 상기시키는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만약 그 길을 가다가 특별한 사람들과 마주친다면 그 상호작용은 당신의 여정에 특별한 기회들이 가득하다는 강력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꿈속에서 정치적이거나 영적인 지도자 같은 특별한 사람을 만나는 것은 우주가 보낸 멘토들의 방문과 같습니다. 이 인물들은 지혜, 권위, 그리고 당신의 삶에 등장할 수 있는 기회를 나타냅니다. 만약 그 사람들이 행복하게 웃거나 선물을 주고 있다면 그 의미는 더욱 길몽으로 큰 축복이 다가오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예를 들어 꿈에서 당신이 존경하는 지도자로부터 격려의 말을 들었다면 그것은 단지 영감을 주는 것만이 아니라 당신이 올바른 길을 가고 있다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사람들과의 상호작용은 강력한 인연이 인생을 변화시킬 잠재력을 가지고 있음을 상기시켜줍니다. 마치 꿈이 이렇게 말하는 것 같습니다. 당신의 길을 가는 사람들에게 주의하세요. 그들 중 하나가 당신의 다음 큰 발걸음의 열쇠일 수 있습니다. 현실에서 이것은 어떤 이벤트에 초대받거나 존경하는 사람과 우연히 대화를 시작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때로는 행운이란 단지 세상에 열린 마음을 가지는 작은 행동에서 시작됩니다. 하지만 모든 꿈속의 만남이 긍정적인 것은 아닙니다. 만약 이 인물들이 멀리 있거나 적대적이거나 무관심하다면 그것은 당신이 넘어서야 할 내적인 혹은 외적인 장벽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것은 당신의 관계를 어떻게 다루고 있는지, 그리고 도움이 제시될 때 그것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지에 대해 성찰해 보라는 초대입니다. 이제 이 특별한 인물들이 선조들과 함께 등장하는 꿈을 상상해 보세요. 그 상징은 훨씬 더 깊어집니다. 선조들이 등장하는 꿈은 의미와 감정이 가득하며 과거와 현재를 잇는 소통의 채널로 기능합니다. 그들이 웃고 있거나 돈, 쌀 또는 부동산 문서와 같은 선물을 주고 있다면 그것은 재정적이고 감정적인 축복이 다가오고 있음을 분명히 알리는 신호입니다. 예를 들어 할아버지가 쌀 한 줌을 주는 꿈을 꾸었다면 그 간단한 제스처는 안정과 번영이 다가오고 있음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마치 그가 말하는 것처럼 모든 것이 당신의 선을 위해 정렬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꿈은 또한 가족의 뿌리가 우리가 누구인지, 무엇을 성취할 수 있는지에 깊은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상기시켜줍니다. 꿈속에서 선조들이 인도하거나 보호하는 모습은 당신이 올바른 길을 가고 있으며 보이지 않는 지원이 당신 주변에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는 우리가 물려받은 지혜를 존경하고 그들이 전한 가치들에 대해 반성할 기회입니다. 실용적인 예를 들자면 가족이 가르쳐준 교훈을 다시 살펴보고 현재 상황에 적용하는 것입니다. 아마도 재정 상황이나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 방식에서 말이죠. 그러나 만약 선조들이 걱정하는 표정이나 부정적인 모습을 보인다면 이는 경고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아마도 당신의 삶에 즉각적인 주의가 필요한 부분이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면 수리가 필요한 관계나 다시 생각해야 할 결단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꿈은 우리가 말로 표현되지 않은 것을 듣고 균형을 찾을 것을 초대합니다. 아무리 이상하게 들릴 수 있더라도 배설물을 꿈꾸는 것은 잠재의식이 보낼 수 있는 가장 길한 신호 중 하나입니다. 특히 배설물이 몸에 닿을 때 이런 꿈은 재정적 이득과 물질적 번영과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마치 우주가 이렇게 말하는 것 같습니다. 준비해라. 운이 곧 당신의 문을 두드릴 것이다. 예를 들어 배설물을 밟는 꿈을 꾸는 것은 불편하게 보이지만 꿈의 상징에서는 예상치 못한 이득의 기회가 다가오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꿈에서 배설물을 피하려 하거나 거부하는 반응은 당신이 아직 부유함이나 다가오는 기회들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종종 초기의 불편함이 큰 보상을 앞당길 수 있다는 것을 일깨워주는 메시지입니다. 이것은 도전적이거나 불편한 상황에 어떻게 반응하는지에 대해 반성할 기회로 생각하세요. 예를 들어 첫인상이 어수선하다고 느껴서 제안을 피하고 있지는 않나요? 이러한 꿈은 부유함이 항상 우리가 예상하는 방식으로 오지 않는다는 것을 가르쳐줍니다. 그것들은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다가오는 번영을 받아들이도록 요청하는 것입니다. 그럼 번영의 신호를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답은 꿈에서 느낀 감정에 있을 수 있습니다. 꿈은 귀중한 단서를 남기지만 그것들이 진정으로 의미가 있는 이유는 우리가 깨어났을 때 느끼는 감정에 있습니다. 긍정적인 꿈은 대개 당신을 상쾌하게 만들어주며 기쁨과 낙관적인 감정을 느끼게 합니다. 마치 잠재의식이 당신에게 용기를 주어 하루를 대면하라고 말하는 것처럼 말이죠. 반대로 꿈에서 부정적인 감정, 예를 들어 두려움이나 불편함을 느끼고 깨어났다면 그것은 꿈이 좋은 소식보다는 걱정이나 경고와 더 관련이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매력적인 특성은 부유함이나 기회를 나타내는 꿈들이 타이밍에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징적인 메시지들은 실제 사건으로 나타날 때 대개 3개월 이내에 발생합니다. 그래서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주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맑은 물을 꿈꾸고 몇 주 후에 예상치 못한 일자리를 제안받았다면 그것은 우연이 아니라 우주가 당신에게 제공하는 것과의 정렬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꿈들은 우리가 준비되고 수용적이어야 한다는 중요성을 가르쳐줍니다.
그것들은 기회가 항상 명확하게 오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가능성을 탐험하라는 초대라는 점을 일깨워줍니다. 이제 꿈속의 번영의 상징들을 살펴봤으니 그 신호들을 인식하고 행동에 옮기기 위해 우리는 어떻게 준비할 수 있을지 반성할 시간입니다. 그리고 이제 길몽의 비밀을 알게 된 당신에게 큰 질문이 있습니다. 이제 당신은 이 신호들로 무엇을 할 것인가요? 당신이 잠자는 동안 나타나는 이러한 신호들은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 당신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강력한 도구들입니다. 당신은 우주가 당신 앞에 놓고 있는 숨겨진 기회를 인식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아니면 다음 성취의 열쇠가 될 작은 디테일들을 계속 무시할 것인가요? 이런 꿈들은 우연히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들은 행동할 용기, 의도, 자신감을 갖추라는 초대이자 부름과 같습니다. 오늘 바로 시작하는 건 어떨까요? 최근에 꾼 꿈들을 분석하고 세부 사항들을 기록하며 그 꿈들이 전달하려는 메시지에 대해 생각해 보세요. 아마도 맑은 물 속에 헤엄치는 물고기나 강렬한 불꽃이 당신의 여정에 대해 더 많은 이야기를 들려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이러한 신호들을 해석하는 법을 계속 배우고 당신의 삶을 변화시키기 위해 채널에 가입하고 알림을 활성화하세요. 여기에서는 성장이 멈추지 않으며 아마도 다음 큰 통찰력이 당신의 다음 꿈에서 나올지도 모릅니다. 이제 말해보세요. 당신의 꿈은 무엇을 밝혀주었나요?